오늘은 화가, 예술인은 세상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교사적 존재라는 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화가라고 하면 떠올리는 모습은 물감과 캔버스 앞에 앉아 조용히 그림을 그리는 개인적 예술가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많은 화가들은 자신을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장인이 아니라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는 교사 같은 존재로 인식해 왔습니다. 예술은 단순한 이미지의 생산이 아니라 사회와 시대를 해석하고 전달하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르네상스 시기만 해도 화가는 신의 세계를 해석하는 자로 불렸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자연을 탐구하고 기록하면서 예술이 과학과 철학을 가르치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후 낭만주의 화가들은 더욱 직접적으로 자신을 사회와 인간의 고통을 알리는 선지자로 보았습니다. 고흐가 남긴 강렬한 색채와 붓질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인간 존재의 고통과 희망을 동시에 가르쳐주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예술사회학적 시각에서 보더라도 화가의 정체성은 단순 창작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하워드 베커의 예술세계론은 예술을 협업의 산물로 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화가는 메시지를 조직하고 해석을 만들어내는 중심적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 부르디외의 문화자본 이론은 화가를 문화적 리더로 설명을 합니다. 화가는 작품을 통해 사회적 담론을 만들고 관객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는 교육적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죠. 오늘날의 화가도 이러한 교사적 정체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 그리고 젠더, 정치, 그리고 디지털 문화와 같은 주제를 다루는 작품은 관객에게 단순한 감상을 넘어 사고와 성찰을 요구합니다. 전시는 이제 단순히 그림을 보는 공간이 아니라 학습과 대화가 일어나는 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화가는 교과서를 펴놓은 교사처럼 작품을 통해 질문을 던지고 사회적 의미를 일깨워줍니다. 물론 모든 화가가 교사적 정체성을 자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개인적 감정의 표현이자 미적 탐구자의 머무르기를 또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시대가 요구할 때 많은 화가들은 자신이 가진 붓과 색채를 통해서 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게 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결국 화가의 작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 시대를 가르치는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화가가 세상의 메시지를 전하는 교사라는 아이덴티티는 역사 속에서 반복되어 온 전통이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예술가의 중요한 정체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시고 그리고 혹은 여러 다양한 예술 활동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교육자로서 어떤 메시지의 전달자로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님을 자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미술 비평가 겸 아트타임즈 편집장 김선곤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